반갑습니다. 오늘은 티웨이 항공의 저비용 항공사 전세계 최초 보잉 칠칠칠 삼백의 퍼스트 좌석까지 달린 그 비행기, 김포공항에서 제주공항까지 가는 티더블유 칠이칠 편 국내선 탑승기입니다. 이날 수많은 추가 비용과 억까들이 있었는데 이건 영상 끝에 썰 풀도록 하고요. 먼저 항공편 좌석 배치도를 보면 비 칠칠칠 삼백 이백구십사 석짜리 요걸 보시면 여기 여섯 칸이 퍼스트 좌석, 그 다음 비즈니스석이 오십세 석, 그 다음 프리미엄 이코노미석, 마지막은 이코노미석. 좌석 종류가 네 가지나 달려있네요. 여기 맨 앞 여섯 개가 있는 좌석을 지정하기 위해 저는 보잉 칠칠칠 삼백 요 비행기 운항편 먼저 비즈니스석을 편도 십사만 육천 원에 발권했고요. 부가 서비스로 삼만 원을 추가 결제해서 총 십칠만 육천 원에 일 케이 좌석을 지정했습니다. 해당 기체 김포 제주 구간은 사월 십구일까지만 하루에 세 편 이렇게 운항하고요. 그 다음엔 유럽 구간을 운항할 예정입니다. 이날은 비즈니스석이라 우선 카운터에서 대기 없이 체크인을 할 수 있었습니다. 제가 일 케이석을 지정해뒀는데 막상 김포공항 티웨이 카운터에 도착하니 두 개의 좌석 빼고 전부 고장이 나서 앉을 수가 없다고 하더군요. 그러니까 여섯 석이 있는데 표시된 네 자리가 고장. 직원분이 고장 안 난 두 자리는 다른 분이 이미 지정하셔서 부가 서비스 비용 삼만 원을 환불하고 뒤에 비즈니스석으로 옮겨주신다는데, 제가 굳이 지금 굳이 굳이 이 비행기를 타는 이유가 좌석을 찍으러 타는 건데 앞에 퍼스트 좌석 아니면 저한테는 의미가 없거든요. 아, 근데 이게 맞나요? 좌석 찍으러 비행기를 탄다는 게. 아무튼 그런 비즈니스석에 앉고 퍼스트석 촬영만 하면 안 되냐고 요청했었는데 그거는 안 됐고요. 제가 어디 가서 유튜버 한다고 하기에는 이 매우 쪽팔리는 삼천짜리 채널이라 촬영 얘기를 진짜 안 하는데, 이날 대가리 속에 퍼스트 좌석을 뒤져도 촬영해야 한다 라는 강박감이 있어서 그랬는 것 같은데, 아, 지금 생각하니 상당히 쪽팔리네요. 그리고 혹시 뒷타임에 자리가 있으면 그냥 뒤에 거 타면 안 되냐라고 제가 요청했는데 직원분이 다행히 이걸 해주셔서 정말 다행스럽게도 뒤편을 탑승하게 되었습니다. 기존 열두 시 오십 분 출발해서 오후 다섯 시 삼십 분 출발로 거의 다섯 시간 일정이 미뤄지는 건데, 티웨이 직원분들의 친절한 안내와 사과도 하셔서 기분 나쁘지 않게 일정을 바꿨습니다. 김포공항 국내선은 저는 처음 타보는데요. 별 특이한 점은 없었고 줄도 없이 빠르게 보안검사까지 마쳤습니다. 이날 게이트는 오 번 게이트, 오 번 게이트면 버스 이동 리모트 당첨입니다. 이게 바로 티웨이의 보잉 칠칠칠 삼백. 하필 이날 비가 와서 날씨 운이 없었네요. 사실 지금 이 비행기는 그냥 티웨이가 새로 들여온 기체가 아닙니다. 원래 주인은 홍콩의 캐세이 퍼시픽 풀 서비스 항공사 중에서도 상위 티어에 속한 항공사죠. 그걸 좌석 그대로 티웨이가 들여온 겁니다. 오늘의 좌석, 먼저 퍼스트 클래스. 티웨이에서는 비즈니스 프리미엄 존이라 불리는 좌석입니다. 좌석 배열은 일일일 배열, 단 여섯 석이고 이날 제가 타고 가는 좌석은 이 케이석입니다. 역시 퍼스트 클래스라는 말이 절로 나올 정도의 공간감, 좌석 폭이 진짜 아주 넓습니다. 두 명은 앉을 듯 하고요. 창문을 세 개 점유하는 아주 넓은 좌석, 뒤에 공간까지 생각하면 네 개를 점유하고도 넘는 좌석이네요. 왼쪽 아래에 잡지와 함께 있는 수납 공간. 오늘 기체는 보잉 칠칠칠 삼백 십일 년 된 기체입니다. 오, 티웨이의 칠칠칠이라니. 진짜 이게 내가 알던 그 티웨이가 맞냐? 좌석 공간은 발을 아무리 뻗어도 닿지 않을 정도네요. 참고로 제 키는 백팔십일이고 좌석 간격을 측정할 때에는 최대한 몸을 뒤에 두고 측정합니다. 여긴 또 일행이랑 마주보고 앉거나 밥도 같이 먹을 수 있게 설계되어 있네요. 밥상 버튼을 누르면 위로 솟아나는 형식인데 밥상도 엄청 크고 고급 느낌을 주는 밥상입니다. 근데 기내식은 기존 티웨이 기내식이겠죠? 그래도 티웨이 기내식 진화 중입니다. 예전엔 식기 트레이, 그니까 받침대도 없이 그냥 기내식만 달랑 줬었는데 이제는 트레이에 담아줘요. 세이프티 카드, 위생봉투, 티샵, 잡지들이 있고 짧은 국내선이라 뭐 식사나 이런 것들 주문은 불가능했습니다. 충전 포트들, 술잔용 동그란 컵 받침까지 디테일이 아주 잘 살아있습니다. 아직 캐세이항공 마크가 남아있네요. 터치로 좌석을 조절할 수 있고 수납 공간, 앉는 쪽을 다시 보면 아, 이거 다시 봐도 좌우폭이 어마어마합니다. 티웨이 인스타를 보니까 직원분은 세 분도 앉으시던데 어, 저는 살짝 좀 음, 뚱땡이라 아무튼 네, 부럽습니다. 헤드레스트가 없는 좌석이고요. 독서등이 있고 그 밑에 작은 수납 공간. 이렇게 당기면 팔걸이도 내려오는데 좀 세게 생각보다 힘껏 당기셔야 합니다. 반대쪽도 독서등과 꽃을 꽂는, 꽃을 꽂는 꽃병, 꽃을 꽂는 꽃병, 꽃, 꽃, 꽃. 좌석 조절 버튼도 있는데 이거 버튼이 졸라게 안 눌립니다. 이 좌석도 조만간 고장 나려나요? 그리고 버튼을 한번 딸깍 하면 자동으로 움직이는 게 아닌 버튼을 계속 누르고 있어야 하는 점은 좀 아쉽네요. 좌석은 백팔십 도 완전 평평하게 펼쳐지는 풀 플랫 좌석. 일단 완전히 눕혀졌을 때의 포지션은 과장을 좀 해서 하늘 위에 진짜 침대라 불러도 손색이 없습니다. 비즈니스석을 탈 때에는 비행기 좌석을 눕혔을 때 좌우폭이 좁은 경우가 많아서 관짝에 갇힌 기분이 들 때가 종종 있었는데, 확실히 이 좌석이 원래 캐세이 퍼시픽의 국제선 퍼스트 클래스로 운영되던 좌석이라 그런가 엄청 넓었고요. 디자인 자체가 십 년이 넘었음에도 전혀 촌스럽지 않고 오히려 고급스럽습니다. 해당 좌석에는 오버헤드 빈이 없어 머리 위에 수납 공간이 없는데 이렇게 옆에 짐을 놓을 수 있도록 설계되어 있네요. 이제 항공기가 푸시백을 하고 제주공항으로 출발합니다. 김포에서 제주까지는 총 한 시간 십오 분, 비행시간은 한 사오십 분 정도 걸리는데 뭐 잠깐 눈만 감았다 뜨면 도착하는 아주 짧은 거리라 요런 고급 좌석을 즐기기에는 너무나도 아쉽네요. 이제 한번 누워보겠습니다. 제가 완전히 누워도 끝까지 발이 닿지 않는 넓은 좌석. 아, 근데 이 좌석 버튼을 계속 눌러야 한다는 점은 역시 다시 눌러봐도 불편하긴 하네요. 발을 두는 공간도 좌우 공간이 여유로워서 관짝에 갇혀있다 라는 기분은 전혀 못 느꼈고요. 아주 만족스러웠습니다. 그리고 유에스비 충전은 가능했는데 충전 콘센트가 충전이 안 되네요. 아, 이거 조만간 여기도 못 앉게 되실 수도 있겠습니다. 그럼 이제 한 자리만 남나요? 아니, 티웨이 이거 중고거래 상태 사기 당한 거 아니야? 캐세이한테? 뭐 좌석도 벌써 다 고장났고 안 되는 것도 많고 이 정도면 상태 사기 당한 거 아닐까요? 아무튼 이제 퍼스트 구역의 화장실입니다. 나무 질감의 마감재, 역시 고급 느낌을 주는 기내 화장실이네요.
어, 이건 제가 처음 타봐서 모르고 눌러야 하는 걸 들어버렸습니다. 아, 이거 버튼도 헷갈려서 잘못 누르고 있는데 카메라 들고 처음 타는 티 팍팍 내고 왔습니다. 그 다음 이제 티웨이의 비즈니스석. 비즈니스석이 오십세 석이나 달려있습니다. 좌석 배열은 국제선 프리미엄 항공사들에서나 볼 수 있는 일, 이, 일 배열의 리버스 헤링본 구조고요. 모든 좌석에서 통로로 바로 나갈 수 있는 일명 옆자리 눈치 안 보고 화장실 가기 좋은 좌석 구조입니다. 제가 캐세이 비즈니스석 리뷰를 두 번 한 적 있지만 개인적으로 리버스 헤링본 구조를 저는 엄청 선호하지는 않습니다만 그래도 이 정도 비즈니스 좌석이면 진짜 전세계 어딜 내놔도 안 꿀리는 좌석인 건 분명한데, 야, 이거 진짜 내가 알던 그 티웨이가 맞냐 이거 진짜? 실화냐? 창가석은 저같이 혼자 여행하는 분들에게 매우 좋은 구조고요. 좌석 옆에는 전동식 좌석 조절 버튼, 개별 독서 등, 리모컨, 충전 포트 등 비즈니스 필수 요소가 모두 준비되어 있네요. 좌석 옆 수납 공간이나 테이블을 하던 공간은 보조 배터리, 태블릿 등 소지품 보관에도 충분한 여유를 줍니다. 특이한 점은 모든 좌석마다 모니터는 장착돼 있지만 엔터테인먼트는 없습니다. 즉 영화를 보거나 콘텐츠를 즐길 수 없고 비행기 이동 경로도 볼 수 없고 조명 호출 버튼 정도만 가능한데 추후에 시스템을 넣을지는 모르겠습니다만 모니터가 있음에도 별 활용이 안 된다는 점은 매우 아쉽네요. 좌석은 백팔십 도로 눕혀지는 풀 플랫 좌석이고요. 머리 위로는 칸막이 구조가 적용되어 있어 좌우 시야 차단 효과도 있습니다. 좌우는 약간 좁지만 그래도 이 정도면 꽤 아늑하게 누워서 쉴 수 있을 듯한 구조입니다. 중앙 이석 좌석을 보면 좌석 방향이 살짝 사선으로 되어 있어 서로 마주보는 구조라 모르는 사람과 마주치면 약간 어색할 수도 있겠네요. 아니다, 이거 오히려 기회인가? 솔직히 말해 티웨이 항공이 이런 좌석을 도입할 줄은 진짜 상상도 못했습니다. 뭔 저비용 항공사가 뭔 퍼스트니 비즈니스 좌석까지 다 달고 오냐 라는 선입견이 머릿속에서 떠나질 않았는데 직접 타보고 나니 그 모든 편견이 깨졌습니다. 물론 단점도 분명합니다. 기내 엔터테인먼트가 없고 티웨이의 기내식일 테고 샴페인 같은 술 서비스 같은 것도 없겠죠. 하지만 이건 하드웨어는 남기고 불필요한 소프트웨어는 덜어내 가성비를 극대화한 전략이라 저는 생각됩니다. 앞으로 국제선 가격 책정을 티웨이가 어떻게 할지 모르지만 저렴한 가격을 유지하면서도 이런 좌석을 제공한다면 그땐 티웨이가 진짜로 아시아나항공의 공백을 메울 수 있는 유일한 대안으로 떠오를 수도 있겠네요. 여러 항공업체가 경쟁하는 저비용 항공사 시장, 새로운 기준이 될지 아직 모르겠지만 확실히 새로운 챕터가 열린 것 같습니다. 오늘 티웨이항공 김포 제주 탑승기는 여기까지입니다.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 주시고, 이제 뒤에는 이날 저에게 벌어진 수많은 일들입니다. 이날은 하늘이 마치 이 비행을 타지 말라는 듯이 탑승까지 수많은 추가 비용과 억까들이 있었습니다. 탑승 바로 전날 제가 오만에서 인천공항을 왔는데 오만 여행 중 휴대폰이 침수되는 상황에 그래도 카메라 빼고 휴대폰은 작동했는데 자고 일어나니 이제 완전히 망가져 쓸 수 없는 지경이 되었고요. 고프로랑 아이폰 다 마탱이가 갔기 때문에 인천공항에서 카메라 대여한다고 이만 구천이백 원 일단 추가 비용 지불했고요. 근데 이날 아침에 하필 또 비가 와서 전철을 못타고 운서역에서 인천공항 일 터미널까지 택시비 만 이천백 원 추가 비용, 그리고 인천공항에서 서울역까지 예약해둔 직통열차가 있었는데 휴대폰이 고장나는 바람에 사용하지 못해서 김포공항까지 전철요금 또 추가 비용. 야, 쉽지 않다 그죠? 그리고 앞서 말한 것처럼 비행기값 십사만 육천 원, 거기 삼만 원 추가 십칠만 육천 원. 원래 제주도에서 대구로 바로 가는 일정이었는데 좌석 고장으로 인해 일정 변경, 뒷구간 비행편도 시간을 바꾼다고 일정 변경 추가 비용 만 팔백삼십 원, 남은 시간 동안 공항에 수화물 맡긴다고 수화물 맡기는 추가 비용 팔천 원, 그 다음 휴대폰 리퍼 받는데 십이만 원 쓰고 점심 만 육천 원 쓰고
일 분 안에 지금 나온다고 해요.
아, 네, 알겠습니다.
네네.
캬, 이날 거의 뭐 한 사십만 원 썼는데 뭐 한 것도 없는데 쓰다 보니 진짜 어이가 없네요. 이게 바로 유튜버의 삶일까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